강아지에게 유산균을 먹이면 정말 좋을까요? 사실 건강한 아이에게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. 코를 두 번 터치해서 얘 좀 깨워주세요. 이미 장 속에 충분한 유익균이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. 오히려 안 맞는 유산균은 설사나 변비를 부를 수도 있어요. 그럼 언제 먹여야 할까요? 나이가 들거나 장 건강이 약해졌을 때, 질병이나 항생제로 장내 균형이 무너졌을 때, 그럴 때는 잘 맞는 유산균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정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은 극히 일부입니다. 그리고 대부분은 장까지 살아서 가지 못해요. 그래서 유산균보단 장 속 유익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가 더 중요해요. 괜히 비싼 유산균 먹이기보다 아이의 상태를 먼저 살펴주세요. 건강한 장은 좋은 균보다 좋은 밥이 먼저입니다.